자, 현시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조금 늦어졌네요. 아, 주가가 다시 조정받고 있죠. 자, 이거 말씀드렸을 때 이게 그냥 갈 수 없어서 그래요. 어, 이게 우리가 어떤 가격의 마디존 같은 것이 있는데, 아, 지금 여기서 얘가 두개 맞고 있습니다. 물론 얘는 끝난 건 아니에요. 아, 끝난 건 아니에요. 다만 현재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그냥 가면 나중에 더 많이 무너져요. 중간에 갈 때 어느 정도 마디를 만들면서 그 다음에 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음, 오늘이 지금 목요일이죠. 아, 얘가 위에서부터 꺾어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얘가 끝났냐 할 때는 얘는 이십이 외봉이죠. 그럼 얘는 내려가도 또 올라가야 돼. 단 이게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서 한마디로 과다 이격이어서 위에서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정거장에 대한 부분들을 주고 있다. 단 음, 이게 삼천백이 가격의 마디존이니까 얘가 어차피 삼천에서 조정받을 거 삼천백에서 아 이제 조정을 받겠구나라는 겁니다. 음, 다만 이제 얘가 내려왔을 때, 아, 이제 얘는 내려올 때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얘가 이제 뭘 봐야 되냐면, 음, 이제 이제 외봉이잖아요. 이렇게. 아, 근데 얘가 꺾어 내려갈 때 이렇게 심하게 꺾어져 내려가면 뭐 꼭 오늘이 아니어도 마찬가지. 얘는 올라갈 때 오늘도 <clears throat> 아침 올라갈 때는 우리는 매도였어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매도라고 한 게 무슨 얘가 장이 끝났으니까 당시 매도예요. 이게 아니라 지금의 시장이 아, 다, 아, 한마디로 한다면 아, 과 단기적으로 과 매수권에 올라가 있어서 얘가 두들겨 맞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코스닥이 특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가 코스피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음, 정거장의 사이클이다. 아직은 삼십이 시 외봉이다 라는 거고요. 얘가 만약에 밑으로 쭉 빠지게 되면 음, 이게 어떤 기법이냐면 이게 외봉, 여기 내려가면 중방, 내려가면 이백사십. 그러니까 여기 요건 일봉상에서 여기 이십일선 요 가까이는 아, 요 가까이는 매수했습니다. 통상 여기와 여기 요 사이에서 주가가 뜨니까 요 부분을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앞에 했던 거나 마찬가지로 음, 제가 이 앞에 월요일 날인가 월요일 날인가 <clears throat> 이렇게 공방할 때도 얘가 내려가다가 내가 매수할 때는 어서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럴 때는 요게 내려가다가 요게 삼십오가 턴할 때라고 했죠. 얘가 이렇게 내려갈 때 그냥 쏜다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가 턴할 때마다 다시 여러분들은 매수를 진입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가 조정은 뭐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과다하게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는 가격의 마존에 의한 충돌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보세요. 얘도 이제 오늘 내려가는 걸 그렇게 감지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여기 시장을 보시면 보세요. 얘가 이게, 이게 내려갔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파파. 매번 얘기했던 대로. 아, 이게 지금 매도 신호밖에 안 나오잖아요. 얘가. 삼 번. 그죠? 얘가 파파 매도 단기예요. 단기. 오늘 today. 아, 오늘 today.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파파, 이쪽이 파랑, 이쪽이 파랑. 삼십이 오가 쌍봉일 때는 전천후잖아요. 요게 단기적으로 삼십이 오가, 아, 요게 삼십오가 쌍봉인 상태 속에서 얘가 지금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내가면서 매도 쪽에 방향을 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얘가 주가가 위에서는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지금 주가가 위에서는 조정받고 있습니다. 끝난 건 아니지만 삼십오가 쌍봉이고, 아, 얘가 내려가니까 얘가 올라가야 얘가 매수플레이 같고, 더군다나 이제 오늘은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군들은 마찬가지로 얘들도 이제 어제 강했다가 다들 두드려 맞고 있잖아요. 그죠? 아, 얘들은 올라가다가 아, 밑으로 조임할 때는 또 외봉 영역이니까 하단에서는 얘가 아, 움직였을 때는 저가 끝에 매수가 있으니까 저런 종목군단들 중심으로 해서 매매 전략은 올라갈 때가 아니라 밑으로 내려갈 때, 밑으로 갈 때 음, 하단에서 삼십오가 어떻게 되는가를 봐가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오가 쌍봉이다 보니까 얘가 전천후로 조정을 좀 많이 받고 있고 완벽한 조정은 삼십, 이십이 쌍봉이어야 조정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공부할 때 보면은 자 보세요. 하다못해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은 뉴스케일 파워 이것도 어제 제가 방송하다가 저희 회원들한테 이 앞에가 장대 음봉이 있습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 이게 올라갈 때는 일정 부분 매도를 때려야 된다라고 했죠. 근데 최근에 단기 급등했던 것들이 있었죠. 아, 여기 서클 얘도 이게 장대 음봉이기 때문에 어제 얘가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올라갔었죠. 올라갈 때는 일정 부분은 매도를 때려야 된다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아, 단기적으로는 얘가 조정을 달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 요 조정 이후에 얘가 올라갈 때는 요 삼십오가 턴하는 걸 보고 키포인트를 잡으시면 아, 된다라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